자, 일자 바지에, 일자 바지에서 옆주머니가 있어요. 그죠? 옆주머니. 이것도 그냥 모양으로 하라 이러면은 얘가 우리가 그 주머니 덧단이잖아요. 그죠? 그거 하고 이 몸판이에요. 그러면은 몸판에 완성해서 시접을 일 센티미터 주고 잘랐어요. 그러면은 여기가 완성 지점이라고 생각하세요. 그죠? 여기가 완성 지점이면은 어쨌든 시접이 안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우리가 주머니가 형성이 되잖아. 그러면 얘다가 덧단에다가 얘도 하나 심지 붙여도 되겠죠. 그냥 그대로 갖다 올려놔 놓고 어차피 스티치 선이 있으니까요. 그죠? 있으니까 그대로 해서 이렇게가 박아주면 돼요. 만약에 스티치 선이 없다, 없는데도 앞주머니를 그냥 모양으로 하세요 하면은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를 그냥 끝끝으로 이렇게 고정해 놔 놓고요. 얘를 싹 뒤집어서 어디? 여기서 박아주면 되잖아요. 여기서 뒤집어서 여기에서. 그죠? 이 선으로 박아주면 되는 거거든요. 이 선으로 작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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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완성선하고 딱, 딱 맞게끔, 그죠? 그대로 놔놓고 얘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그대로 이어서 보세요. 핀을 이렇게 해서 멀찌감치 해서 이렇게 꽂아주시면 돼요. 그러면 얘가 안 움직이잖아요. 그럼 다시 이렇게 마무리해서 핀을 딱 꽂아주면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얘가 그 자리에 있겠죠. 그죠? 이걸 어떻게 들으시지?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얘를 손톱으로 그냥 이렇게 눌러주고 얘를 싹 들으셔보세요. 그럼 시접이 이렇게 보이잖아요. 그럼 이 보이는 시접을 어떻게 그대로 찝고 다시 시접을 이렇게 이렇게 한 번이라도 이렇게 찝어 놓으면 돼요. 그죠? 보이는 곳을. 그럼 바로 이렇게 이렇게 찝어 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그대로 이렇게 싹 들으셔가지고요. 아니면은 그냥 핀 한 번만 이렇게 찔러 놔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찔러 놔도 되겠죠. 이렇게 찔러 놓고는 그대로 핀을 딱 누른 상태에서 얘를 이렇게 제껴 가지고는 핀은 빼지 말고요. 그 상태에서 한 번 더 찔러주면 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은 얘가 거기 그대로 이렇게 박힐 수 있도록 핀 작업이 다 돼 있잖아요. 그럼 어디? 얘는 접히면 접히는 대로 놔놓고 박, 박는 이 점만 안 접히면 되거든요. 그죠? 완성선으로 이렇게 박음질을 쭉 돌아가면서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그죠? 이렇게 해서 얘를 이렇게 들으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럼 얘가 앞에 박음선 없이 그냥 주머니, 모양 주머니만 나가는 거예요. 그죠? 스티치 선이 있으면 굳이 이거 어렵게 할 필요 없잖아요. 시간만 낭비인데. 그죠? 그럼 그대로 그냥 시접만 한번 다리미 가서 쫙 다려 놔놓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완성선 이거 있으면은 그 위에다 딱 놔놓고 끝하고 끝하고만 딱 맞추고 그 다음 중간중간 딱 맞춰가지고 핀, 물론 핀 작업 해놔 놔놓고 하면은 더 정확할 거니까 핀 꽂아 가지고 그대로 스티치 박아주면 되겠죠. 음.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러면은 앞, 바지 앞, 바지 앞판에 옆쪽에 있는 옆 주머니, 그죠? 웨스트 주머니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